이십사. 분식회계의 폐해 및 회계 투명성 제고방안. 이 글은 내용이 길어서 두 편으로 올립니다. 회사에서 오랫동안 재무관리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느껴온 분식회계에 대한 문제점과 아울러 이를 줄이거나 또는 근절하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 과거 아이엠에프 시절에 비난의 표적이 되었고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썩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이러한 회계 부정으로 인한 폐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없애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식회계의 폐해는 개별 기업의 도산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침체 내지는 몰락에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분식회계를 통하여 단기적으로는 위험을 회피하거나 기간 이익을 유연화시키는 등 이를 통한 반사이익을 거둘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 투자자, 채권자와 거래처, 종업원과 금융기관의 파멸로까지 이어져 오늘날과 같이 국경이 없는 세계 경제의 정글 속에서 한국 경제의 위상과 신인도를 급속히 악화시키게 됩니다. 우선 투자자와 거래처에 대한 영향을 보면 기업의 경영이 악화되고 재무 상태가 나빠지기 시작하는 초기에는 금융기관이나 다른 채권자들을 통하여 위기를 넘길 수 있지만 이러한 재무상태 악화가 계속되게 되면 경영자는 분식회계를 통하여 주가 하락을 막고 차입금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이러한 분식 사실이 알려지게 되고 주가는 폭락하게 되어 기업이 공시한 정보를 믿고 투자한 선량한 투자자들에게 손실을 입히게 되면 만일 이러한 기업이 도산을 하는 경우 자금을 대여한 금융기관과 거래처의 동반 부실로 이어져 동반 몰락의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규모가 큰 재벌기업의 도산은 한국 경제 전반에 큰 충격을 가져와 국민의 혈세로 공적 자금을 쏟아 붓는 초강경 조치로 이어져 전 국민의 고통을 초래하게 됩니다. 물론 집단 소송제도나 내부 고발과 같은 방법을 통하여 비리를 고발하는 방법이 있지만 현재 한국과 같은 사회구조와 체제에서 이런 방식이 얼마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다음으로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어떤 한 기업이 분식회계와 관련하여 세무조사를 받는다거나 기업이 도산할 경우 이는 그 개별 기업의 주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주식시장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다른 호재가 발생해도 투자자들의 반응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만일 그러한 기업이 굴지의 대기업이라면 투자자들의 심리적 위축감을 더 크게 불러일으켜 결국 주식시장 자체를 불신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분식회계는 사실상 최고 경영자나 기업 소유주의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비록 과거에 비해 규정도 엄격해지고 규제도 강화되었다고는 하지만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참으로 자본주의의 천국이라고 일컬어지는 미국보다도 훨씬 더 이러한 경제범죄에 대해서 관대한 나라가 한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도 허위공시와 부당 회계처리에 대한 배임행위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고 소액주주 등으로부터 손해배상 청구에 따른 민사소송이 뒤따르면 증권 집단 소송제에 따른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처벌 조항 역시 다른 범죄와 비교하여 보면 그 처벌의 수위가 어느 정도 미약한지 보여지는데 이천오 년 미국 월드컴의 최고 경영자는 회계부정으로 기소되어 이십오 년이 선고되었고 엔론의 재무책임자도 그에 상당하는 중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대부분이 집행유예로 풀려날 뿐입니다. 이미 비자금을 통한 로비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회구조에서 경제범에 대한 강력한 처벌은 자기 밥그릇을 걷어차는 일에 지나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경영자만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점은 비리를 적발하고 부패를 끊어내야 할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더 부패해 있다는 것인데, 이러한 역사와 전통이 하루아침에 바뀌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회계라는 것은 기업의 언어입니다. 기업은 회계라는 언어 수단을 통하여 이해관계자 집단과 소통하는데, 언어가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거짓을 얘기할 때 그러한 기업은 신뢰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일단 어느 기업이 분식회계를 저질렀다는 소문이 나서 일련의 위기를 겪게 되면 이후에 각고의 자구 노력을 통해 실적 호전을 이루어 간다고 해도 과거에 한번 잃은 신뢰를 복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물론 회계 투명성 제고를 위한 분식회계 관련 기준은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회계 감사에서 부적정 의견이나 의견 거절을 받는 기업은 즉시 퇴출되고, 한정 의견을 받은 기업도 거래소는 두 차례, 코스닥은 한 차례 받은 경우 퇴출되고 한 달 이내에 사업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금융감독위원회의 검찰 통보도 강화되어 일, 이 단계는 검찰 고발, 삼 단계는 검찰 통보, 사 단계에 해당하는 소액 분식회계에 대해서도 모두 통보되며 부실감사에 대한 책임을 물어 회계법인에 대한 책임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분식회계의 폐해는 결국 이러한 분식회계가 기업의 도산으로 이어져 종업원들의 소중한 삶의 터전을 앗아가 버린다는 데에 있습니다. 특히 장부 조작에 직접적으로 참가하게 되는 사람은 자신의 원래 업무는 뒷전으로 밀리고 이러한 숫자 조작에 끊임없이 노력을 기울여야 하고 단순한 이중장부 관리를 뛰어넘어 비자금 조성에 빠져들게 되면 훨씬 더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연관부서의 모든 책임자들과 협업이 이루어지고 이는 또 다시 필수적인 보안 유지에 각별한 신경을 기울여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아무리 보안 유지가 철저하게 지켜지고 완전 범죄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전체적인 도덕적 해이를 불러일으켜 이를 지켜본 다른 사람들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자신도 이런 식으로 회사의 자금을 빼돌릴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인과 관련된 사항을 보면 대기업 집단에서 회계 담당자들이 의도적으로 자료를 은닉하거나 조작을 가하는 경우 회계감사인의 입장에서 그것을 모두 찾아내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식회계를 제대로 적발해내지 못한 회계법인은 영업정지나 설립인가, 취소 등의 엄중한 법적 처벌을 받게 되고 분식회계로 인하여 손해를 본 투자자나 채권자로부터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는 증권거래법 상의 손해배상 책임과 민법상의 불법행위 책임까지 포함됩니다. 따라서 예전처럼 기업과 담합하여 적당히 눈감아 주던 관행은 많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지만 이 역시 대기업의 경우이고 실제로 중소기업에서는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합의하는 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회사와 감사인이 서로 협의하면서 결산과 감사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분식회계는 기업의 신용도 하락과 투자자와 채권자의 손실뿐만 아니라 정부의 관리감독 기능에 대한 국제적인 불신을 가져옵니다.
국제시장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발생하는 주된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러한 분식회계 때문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을 갖는 이유인데, 정부에 대한 불신은 국가 신인도의 실추와 신용등급 하락을 초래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 외국에서 차입하는 자금의 이자율이 상승하며 외국인 투자자의 국내 투자자본 회수와 주가 하락, 환율 인상의 연쇄 효과를 가져오고, 이는 외환 보유고의 감소로 이어져 엄청난 국가 경제의 악재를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비자금과의 관계를 살펴볼 때 기업이 분식회계와 탈세, 돈 세탁 등의 방법을 통하여 조성한 비자금은 그 용도 역시 합법적으로 쓰여지지 않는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자본주의 경제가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 성장하고 그 노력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급받는다면 현재와 같은 부의 편중 현상에 대하여 국민들이 갖는 반감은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하지만 비자금 조성을 위한 불법적인 과정은 고스란히 제품의 가격에 반영되어 건전한 소비자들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러한 비용까지 지불해야 하는 것이며, 아무리 건실한 기업이라 할지라도 비자금을 비축하지 않고서는 사실상 경영을 할 수 없는 사회구조에서 이러한 불굴의 노력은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라는 게 자명한 사실입니다. 한국의 법인세 비중은 오이시디 평균치보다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업이 스스로 작성한 재무제표를 바탕으로 하여 자진신고, 납부하는 신고납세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현실에서 동일한 실적을 달성한 두 기업 중 어느 기업은 회계분식을 하여 이익을 줄이고 다른 기업은 있는 그대로 이익을 신고한다면 납세 금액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는 조세의 근본 원칙인 공평과세를 무너뜨리고 납세자의 납세의식에 영향을 미쳐 조세저항을 불러오게 됩니다. 즉 회계분식을 자행하여 탈세를 하고 나서도 어차피 국가기관이 이를 발견해 내지도 못할 뿐더러 차후에 발견이 되면 그때의 가산세를 추가하여 납세하면 된다는 식의 사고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기업의 회계분식을 근절하고 회계 투명성을 확보하여 한국의 기업이 정직하다는 평가를 받고 세계적으로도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론적으로는 기업 윤리가 어떻고 감사인데 대안 규제 강화가 어떻고 하면서 여러가지 대안을 쏟아내지만 정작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부정을 저지르고 싶어서 저지르고 사기를 치고 싶어서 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회계 담당자는 임원이 시켜서 하는 것이고, 임원은 기업주의 요청에 의해서, 기업주는 정치권, 언론계, 관계 등등 온갖 이익 집단과 기득권 집단의 줄대기를 하고자 하는 욕망과 또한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정상적인 기업 활동조차도 보장이 되지 않는 현실에서 어찌 보면 이러한 분식회계는 불가피한 현실의 한 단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이러한 현실의 제약 아래서도 최소한의 회계 투명성을 확보하고 분식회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결산 시기를 분산하는 방법을 들 수 있는데, 대부분 기업의 외부 회계 감사는 일 년에 두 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시월이나 십일월에 이루어지는 중간감사와 이월 또는 삼월에 이루어지는 기말감사가 그것입니다. 이렇게 감사 시기가 한 번에 집중되는 이유는 대부분의 기업이 십이월 결산법인이기 때문인데, 이로 인하여 회계사들 또한 해당 기간이 되면 절대적인 수면 부족에 시달릴 정도로 바쁘고 당연히 감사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회계법인에서는 감사기간이 한 번에 집중되어 적절한 인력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고 또한 중간감사를 통해 일월부터 구월 정도까지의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를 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중간감사는 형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비효율을 막기 위해서는 결산시기 조정을 통한 회계감사 기간 안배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 역시 전통적으로 회계기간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도 정해놓은 기업들이 감독기관에서 이를 강제한다고 해도 쉽게 따라가지 않으려고 할 것이 자명한데, 이는 회계감사인들이 바쁜 시기에 같이 묻어가는 편이 좋은 것이지 굳이 나서서 한가한 시즌에 자신들만 외부 회계감사를 혹독하게 받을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럴 경우에는 중간감사의 중요성을 대폭 강화시키거나 시기를 할당하는 방법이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분식회계를 기업 경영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생각하는 경영자들에게 있어 감사제도가 활성화되는 것은 그리 달가운 일이 아닙니다. 현행 법규에 감사와 감사위원회, 감사선임위원회가 있지만 여기에 관심을 기울이는 경영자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중소기업에서 감사는 대부분이 비상근직이고 사장의 부인이나 일가 친척의 이름만 걸어놓고 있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업의 내부 감사 업무니 내부 견제 기능이니 하는 소리는 말 그대로 꿈일 뿐입니다. 외부 감사 역시 한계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 필요성이 의심될 정도입니다. 감사인의 직업윤리에 대한 의식 유무를 아무리 강조하고 직업윤리 규정을 보완해야 한다고 역설을 해봐야 지금처럼 기업이 감사인을 지정하는 현실에서 감사인의 독립 운운하는 얘기 자체가 어불성설일 따름입니다. 현재와 같은 자율수임제도 하에서는 그 시행과정에서 감사인 간의 과도한 감사, 수임 경쟁 유발과 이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감사 대상회사의 의견 구매 opinion shopping 행위로 말미암아 감사인의 독립성이 훼손되고 감사 품질이 떨어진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문제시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외부 감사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독립된 제삼자가 재무제표, 감사보고서 및 감사인 조직에 관한 사항 등 감사 업무 전반에 관한 평가 의견을 표명하는 감리제도가 있다지만 부실 감사로 인하여 이러한 감리에서 적발된다고 해도 한국 사회의 현실에서 회계법인이 도산하는 일은 그 유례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공인회계사라는 이익 집단이 한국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기득권도 무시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며 이런 전반적인 환경에서 부실감사에 따른 불이익과 당장 거래처가 사라지는 위험의 중요성을 비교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기업 내부적으로 미국의 사례에서 보듯이 주주총회에서 회계 담당 임원을 선임하고 경영진이나 대표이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없게 하는 방법을 들 수 있는데, 이는 대기업에서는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몰라도 대표이사가 대주주로 있는 것이 대부분인 중소기업에서 얼마만큼이나 소기의 성과를 거둘지는 의심이 됩니다. 또한 외부 회계감사와 관련하여 감사 조직을 공기업화하여 운영하는 방법은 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기업과 회계법인이 갑을관계에 있는 현실에서 부실 감사를 막자는 모든 갑론을박들은 그저 탁상 공론에 불과합니다. 감사 조직을 통합하여 공적 조직의 형태로 운영하고 회계감사 대상 기업을 할당함으로써 전체적인 감사의 질적 향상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자본주의니 자유경쟁이니 시장경제니 하는 일단의 무리들에 의한 엄청난 반발이 있을 것이며 시장을 철저히 짓밟고 일어선 자들이 시장을 들먹이는 넌센스가 상식이 되어버린 이 나라의 현실에서 이러한 대안은 논의의 대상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미약한 수준이지만 동일한 회계법인에 의한 감사기간에 제한을 두어 적어도 기업과 회계법인의 결탁에 의한 분식은 막아야 할 것입니다.